예수님은 천국을 비유로 이야기하실 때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고 했습니다. 혼인잔칫날이 되어 청한 손님을 데려오려고 했으나 손님들이 오지 않았고 결국 왕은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을 데려와 잔칫집을 채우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잔칫집을 채운 손님들 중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았고 그는 결국 잔칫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비유를 들을 때 우리가 하는 실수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왕이 억지로 사람들을 데려다가 잔칫집을 채워놓고는 그 중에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그를 내치는 것이 말이 돼? 그 사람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해? 하지만 우리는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들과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먼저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그냥 끌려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왕의 종들의 강권으로 인해 혼인잔치에 왔으나 그들 스스로도 혼인잔치를 기대하고 참석한 것입니다. 비유를 살피면 길거리에서 갑작스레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참석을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사적인 일들을 내려놓고 잔치에 참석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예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참석하였다는 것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왕의 아들을 모욕한 것입니다. 그는 분명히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라는 것을 알았고 참석을 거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복을 입지 않고 혼인잔치에 참석함으로 왕과 왕의 아들을 멸시하고 모욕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빗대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는 우리 모두를 위한 하늘의 축복의 잔치입니다. 이 잔치에 초대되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며 기쁨이 넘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예수님의 혼인잔치를 이루려 하심을 감사하며 기대와 소망으로 천국 잔치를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